안녕하세요. 엑셀TV입니다. 오늘은 실제 통계청 자료를 가지고 세로 누적 막대 그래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될 자료는 종사자 규모별 월 급여 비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한 장짜리 보고서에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서는 이전 시간에 만들었던 자료에 덧붙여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자료를 보시면 20에서 49인, 50에서 99인, 100에서 300인 미만의 기준으로 세 가지 형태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미니기업, 소기업, 중기업으로 이름을 바꿨고요. 연도는 2009년부터 2015년까지 있습니다. 앞쪽에 있는 건 생산직에 대한 월 급여를 말하고요. 뒷부분에 있는 건 사무직에 대한 월 급여에 관한 사항입니다. 위와 같은 자료를 보시면 정확하게 이 자료를 통해서 이 자료가 의미하는 정보를 찾아내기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업무를 하시다 보면 이런 경우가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제가 선택한 방법 중 한 가지는 퍼센테이지로 바꿔보았습니다. 미니기업과 소기업을 차이를 비교를 했고요. 소기업과 중기업, 미니기업과 중기업을 비교했습니다. 여기 색칠이 되어 있는 부분은 그 값이 너무 작아서 나중에 그래프로 표시했을 때 잘 보이지 않는 관계로 1%로 임의의 값을 넣었습니다. 마지막은 평균 값을 나타낸 건데요. 사실 이 평균 값을 보면서 제가 느낀 건 규모별 차이는 그렇게 크지 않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만들어야 할 그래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그래프에 보시면 생산직과 사무직이 있고요. 그 그래프의 변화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09년부터 2014년까지 그 변화의 폭시 월 급여의 차이가 점점 줄어드는 걸 알 수 있고요. 마지막 2015년에 어떠한 이유에선지 급작스럽게 규모별 월 급여가 바뀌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사무직의 같은 경우에 그 패턴은 비슷한데요. 다만 그 차이가 생산직에 비해 조금 더 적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엑셀 그래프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장점은 위와 같은 자료에서는 볼 수 없는 의미 있는 결과물을 그래프를 통해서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그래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신 상태에서 입력 범위를 설정합니다. 그런 다음 Alt N R을 누르시면 차트 삽입창이 뜨고요. 모든 차트를 선택 후 누적 세로형 막대를 선택합니다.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차트가 나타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진행해야 할 작업은 불필요한 부분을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눈금선을 제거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그래프를 보면 연도가 빠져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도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왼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시면 선택이 되고요. 그래프가 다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시면 데이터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편집을 누르시고 축 레이블 범위를 2009년부터 2015년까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을 누르시고 다시 한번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밑에 연도가 들어간 걸 볼 수 있죠. 연도 부분을 누르신 다음 홈 탭으로 가셔서 글자의 크기를 하나 크게 해주시고 굵게로 바꿔주었습니다. 그러면 그래프가 연도가 조금 더 선명하게 나오는 걸 볼 수 있죠. 다음으로 진행해야 될 작업은 각 계열에다가 데이터 레이블을 넣는 작업입니다. 왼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시고 선택하신 후 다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시면 데이터 레이블 추가가 가능합니다. 동일한 형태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맨 마지막에 있는 이 부분은 쓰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색깔만 없애주는 거고요. 먼저 왼쪽 마우스로 선택하신 후 컨트롤 1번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데이터 계열 서식이 나타나고 채우기 및 선으로 가신 다음에 채우기 없음, 실선 없음으로 바꾸어줍니다. 그러면 맨 마지막에 나온 그래프 부분이 사라지는 걸 알 수 있죠. 그런데 이게 그 데이터 계열 값이 위에 있는 관계로 데이터 값을 낮춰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클릭을 하시고요. 이 상태에서 위치를 축 가깝게로 바꾸어 줍니다. 다음은 안에 있는 값이 잘 보이지 않는 관계로 색깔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흰색으로 바꾸고 다음은 굵게 바꿨습니다. 크기도 하나 더 크게 해주고요. 동일하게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마지막 값 같은 경우에도 중간에 있고 좀 불균형적이어서 위치를 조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선택하시고 축에 가깝게로 선택합니다.
그러면 여전히 무언가가 이상한 걸 느끼시겠죠. 전체 범위가 30까지 나오게 되면서 그래프 자체가 작게 보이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 경우에 그래프를 선택하시고 경계값을 조정해 줍니다. 경계값은 0에서부터 15%로 조정해 주겠습니다. 그러면 깔끔하게 그래프가 정리가 되었고요. 마지막으로 축 값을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레이블로 가셔서 레이블 위치를 없음으로 바꿔줍니다. 다음에 맨 마지막에 값을 바꿔주도록 할게요. 차트 제목을 업데이트 시키겠습니다. 다음은 주변에 있는 선을 제거하도록 할게요. 채우기 없음, 도형윤곽선 없음. 네, 지금까지 누적 막대 그래프 만드는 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래프 만드는 작업이 끝났고요. 사무직은 동일한 관계로 그냥 만드는 과정을 생략했습니다. 다음으로 진행해야 될 작업은 만들어진 그래프를 보고서에 옮기는 작업입니다. 선택을 하신 후 Ctrl C를 누르시고 이미 만들어 놓은 보고서로 갑니다. 이 상태에서 Alt E S를 누르시면 선택하여 붙여 넣기가 나오고요. PNG로 선택합니다. 동일하게 사무직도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누르신 상태에서 다시 그래프를 선택하시고 그림 서식으로 가셔서 위쪽 맞춤으로 정리를 해서 높이를 맞춰 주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